안녕하세요. PMGM 아나운서 신소영입니다. 다들 모쪼록 즐거운 수요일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벌써 주말까지 얼마 안 남은 하루인데요. 6월 말로 달려가는 나날인 만큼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합니다. 그럼 6월 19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는 뛰는 체육을 하면 왜 키가 클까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중 먼저 소개해드릴 주제는 뛰는 체육을 하면 왜 키가 클까인데요. 먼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키가 크는 방법 중 하나인 운동을 상기해보라면 가장 먼저 줄넘기를 떠올리실 겁니다. 줄넘기와 마찬가지로 배구, 농구 등의 점프를 하는 운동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운동들이 도움이 되는 이유는 점프를 하며 성장판을 자극시켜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팔다리의 관절을 쭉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성장판 가까이 위치한 관절과 근육을 자극함으로써 성장판 주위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키가 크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평소 인체 지식에 빠삭하지 않고 주제에 대해 아무런 일가견 없는 상태였으나 방송 주제를 찾아보며 조금은 알게 되니 저도 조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뉴스는 인간의 본성인데요. 다들 성악설, 성선설이라는 단어를 매체에서 쉽게 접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성선설과 성악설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두 가지 주요한 관점입니다. 성선설은 인간의 성한 성품을 타고났다고 주장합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인간은 본성적으로 선하고 도덕적인 존재이며 사회적인 환경이나 교육에 의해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선설의 대표적인 주장은 공자입니다. 공자는 사람은 본성적으로 선하다 라고 주장하며 인간의 도덕성과 윤리성을 강조했습니다. 반면에 성악설은 인간이 악한 성품을 타고났다고 주장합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인간은 본성적이고 이기적이고 악한 존재이며 사회적인 환경이나 교육에 의한 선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악설의 대표적인 주장은 한비자입니다. 한비자는 사람은 본성적으로 악하다라고 주장하며 인간의 이기심과 악한 본성을 강조했습니다. 실제 사례로는 성선설의 주장을 따르면 예를 들어 재난 상황에서 서로를 돕고 구조하는 사람들의 행동은 인간의 선한 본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도 성선설의 주장에 부합합니다.
반면에 성악설의 주장에 따르면 예를 들어 역사적으로 발생한 전쟁, 학살, 폭력 등의 사건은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범죄나 부정부패 등의 사회적인 문제들은 성악설의 주장에 부합합니다. 따라서 성선설과 성악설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두 가지 주요한 관점이며 각각의 주제에 따라 다양한 실제 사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관점이 옳은지는 개인적인 견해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매한가지로 덧붙여 우리들이 흔히 사용하는 말을 이용해 예시를 들어보자면요. 뇌리에 박힐 말, 뇌리에 박힌 말. 이 두 단어의 차이가 너무 크기에, 그리고 전의 단어를 뱉을 수 있음은 나 자신을 잘 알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럼에도 뇌리에 박히는 것을 막을 수 없단 건 그 말을 뱉은 이의 문제이기도 하며 그 뱉은 말이 내 가치관에 영향을 주는 것이 대다수입니다만, 혹여나 여러 가지의 변수 중에 딱 하나 고르자면 뇌리에 박은 것은 아닐지, 허면 그 말로 인하여 자신의 생애가 바뀌진 않았는지, 그 말이 내 손에 무엇을 쥐었는지, 그럼에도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 건 정말 그 말 때문인가? 네, 이렇듯 뛰는 체육을 하면 왜 키가 클까와 인간의 본성이라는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학우분들께 유익한 내용을 담은 뉴스였길 바라며 첫 번째 사연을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우리 방송부를 칭찬합니다. 한 방송을 위해서 주제에 맞는 글을 쓰고 신청곡과 사연도 받고 그것들을 하나의 대본으로 만들고 영상 제작까지 하나하나의 진심을 담은 우리 방송부가 대단하고 자랑스러워요. 다음 3회차 방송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방송이 기대되네요. 오늘 밤은 방송부원이 정성 담아 작성한 2회차 방송 대본과 일일이 편집한 방송 영상을 보며 기분 좋게 잠에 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재 개그 하나 하고 사연을 마치겠습니다. 바나나가 웃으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바나나 킥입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정말 잠이 확 깨는 아재 개그네요. 즐거움을 선사해주신 익명분께 감사드리며 마지막 신청곡인 이카루스 무인도의 디바 OST를 들으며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PAGM의 아나운서 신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